유감없는 싸움을 기대하겠소. 애도에 잡담이 끼어드는 것은 좋지 않소.
목을 내놓고 있도록.
이 스며들 듯하는 비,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 적확한 한압이었소.
다음 세상으로 넘어가려면 자, 여기구나.
괜찮은 공격이네요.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지겹군. 이 몸이 직접 손봐야겠는가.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기록에 따라 당신을 반드시 집행하겠습니다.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저대로 돌려보낼 생각은 아니시죠?
주라리여, 도록 달릴 시간이다.
확실히 처리해야 합니다.
꽂아 터뜨려주지.
이 스며들 듯하는 비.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
본인이 방금 뭘 본 것인가? 오, 엄청나게 강한 일격을!
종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완벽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승리를 위해서라면
이번 모험은 꽤 멋있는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좀 나서도록 할까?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땅과 마님에게 손끝이라도 대려는 자가 있다면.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
그래도 언제나 추월할 수는 없으니까.
놀라운 명령이네요.
편히 쉬시게.
적을 완벽히 파악하고 있으신 거군요.
네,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
여행은 목적이 있었지.
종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약점을 잘 노리셨습니다. 이제 해결사의 전투법도 익숙해지셨네요.
꽂아 터뜨려주지.
네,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
밝게 열어젖힌다.
사냥을 위해서라면 죽을 아리여 죽도록 달릴 시간이다.
지긋지긋한 전투가 드디어 하나 끝났네요. 이 땅과 마연에게 손끝이라도 대려는 자가 있다면
편히 쉬시게. 뭐, 현명한 판단이요.
정리하겠습니다. 불결한 것.
음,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으셨겠지만 당장에 납득이 가지는 않네요.
직접 알겠습니다.
직접 하! 열어드리죠.
개체를 구성하고 있는 부위 중 하나가 파괴되었습니다.
편히 쉬시게.
이 틈을 파고들어도 좋을 것 같군요.
네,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
나의 해안이 정말 감동적이지 않을 수 없네. 해결사 영웅기에 이런 구절이 있었지. 어디 보자.
끝인가? 정말 한 톨도 남지 않았나? 그렇다면 어째서 이 분노가 끝나지 않는 거지?